다음에는 바로 우리 탈북민 출신 우리 림일 작가 마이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뜨거운 여름입니다. 북한도 똑같이 뜨겁고요. 6월이지요. 그런데 북한의, 우리 남한에 제가 살아보니까 남한의 6월은 호국보훈의 달. 이제 국가를 지키다가 전사하고 이게 잘못되신 분들 이런 영령을 기리는 이런 주간인데요. 북한은 그 6월은 6월부터 7월까지 그 반미 집회의 그런 주간입니다. 그러니까 6월은 전쟁은 당연히 북한에서는 저기 미지와 남선 괴뢰들이 공모를 해서 1950년 6월 25일 새벽 5시에 북침을 했다고 그렇게 교육을 하고 있고 지금도 그렇게 교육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기네 공화국을 침략하려고 했던 미지와 남선 괴뢰들이 지금도 시시폰폰 살아서 언제든 공화국을 침략한다고 계속 주민들을 속이면서 그 주민들을 이제 결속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하고 전혀 다른 이제 6월을 맞이합니다. 그 주민들을 노동당의 호위선전으로 결속시키는데 이용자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3년 전 북한에서 여기 두 명이 기순어부가 내려왔다가 문재인 정부의 그런 야만적인 조치에 의해서 강제 북송됐지요. 판문점으로 안대를 씌워가지고 이제 북송됐습니다. 해양수산부 공무원이 서해바다에서 잘못된 것도 우리 국민으로서는 가슴 아프지만은 당사자인 탈북민 전하, 우리 3만 5천 명 탈북민의 마음으로는 그에 못지않게 두 명의 그 기순어부가 이제 자유의 땅에 왔다가 이상한 정권 만나가지고 죽음의 그 땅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강제 이제 추방된 것은 정말 우리로서는 가슴을 찢어도 10번 남아 찢길 정도로 그렇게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현실이었습니다. 이들이 지금도 계속 북한 주민들 상대로 엄청난 거짓말의 강연을 하고 있답니다. 남선에 갔더니 다 이렇게 됐더라고. 노동당에서 충분히 강연 소지가 되기 때문에 그들을 지금도 강연으로 활동하고 있답니다.
아, 죽진 않고.
정말 여러분, 같은 태양 하늘 아래 너무나 엄연한 두 사회 현실 아닙니까? 대한민국은 이제 내일 모레 며칠이면 전쟁이 발발한 지 72주년이 됩니다. 똑같이 한반도에 72년 전에 잿더미가 돼가지고 오늘은 대한민국이 세계 10위의 경제권의 경제대국이 되었고 자유민주국가 되었고, 북한은 세계 158위의 경제 빈국이 되었고 할아버지부터 지금까지 대대로 이어져 내려오는 독재국가가 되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 주민들이 노예나 짐승 이상으로 살고 있습니다. 이런 노예나 인민들에게, 노예 같은 인민들에게 진정한 인권을 주지 못할 망정 그것을 뛰쳐나온 사람들을 다시 그 범악울에 갖다 처박은 것은 천인공노할 만행이고, 이건 역사의 심판을 받고도 남을 저주스러운 행위라고 믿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이 대한민국 우리가 자유를 지켜서 지금까지 존재시키고 있습니다. 아직도 저 북녘 땅에는 김일성의 손자 김정은이가 언제든 이 대한민국을 침공하려고 시퍼렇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3만 5천 명의 자유의 수호자들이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우리 보십시오. 우리가 어떤 데서 살았습니까? 그곳에서 살았습니다. 그것은 어떤 것입니까? 김정은의 왕국입니다. 2천만 인민이 백신으로 코로나로 죽는 것이 아니라 굶어서 죽고 있습니다. 김정은의 야단 법석을 피우면서 코로나로 뭐 죽었다는 사람이 70명도 안 됩니다. 이거 북한 당국의 공식 발표입니다. 확진자 몇십만 명이지만 죽은 사람은 72명에서 끊었습니다. 아직 없습니다. 그런데 고난의 행군시기 얼마나 죽었습니까? 수십에서 수백만의 인민이 죽었습니다. 굶어서 죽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코로나19로해서 북한에서 죽는 숫자하고 비교가 됩니까? 지금도 북한에서는 고난의 행군이 계속되고 있고 북한 주민들이 계속 굶어 죽고 있습니다. 이런 북한의 윤석열 대통령께서 사람이 먼저다는 문재인 정부의 그런 비굴한 대북 정책은 완전히 뒤집었고 북한 주민이 먼저다는 새로운 대북 인권 정책을 펼쳐주었으면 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